뭐야?
<clears throat> 짜라라란 따란.
진짜 너무 이쁘다. 쓰레기 좀 버리고 와줘.
버리긴 하겠는데 간만에 쉬러 온 사람한테 쓰레기 얘기부터 하는 건 좀 아닌 거 아니야?
지금 나 보러 온 게 아니라 여기 쉬러 왔어? 여기가 무슨 여관인 줄 알아?
깜짝이야. 저기요.
좋죠? 나랑 일하는 거. 조금 더 과감하면 어떨까 싶은데.
아, 뭐야, 어디 가?
나 만나는 게 피곤해?
울지 말자, 우리 예쁜 보영이.
보영이가 누구야?
오늘 가지 마요.
반지 없네요? 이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?
힘들어? 힘들 땐 사랑이지.
아, 무슨 소리예요, 아저씨.